많은 분들께서 전지현이라는 이름이 본명 겸 활동명인 줄 알고 계시는데요. 사실 본명은 왕지현입니다. 주변을 보면 왕씨의 성을 가진 사람을 찾기가 힘든데 그 이유는 우리나라에서 왕씨는 고려말 조선 초에 극심한 탄압을 받아 거의 절멸되었으며 살아남은 사람들도 왕씨를 버리다 보니 왕씨가 희귀성씨가 된 것이죠. 여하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전지현은 고려 왕실의 직계 후손이며 연예인 최초 왕족의 후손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서울특별시 강남구 삼성동에서 태어나 어렸을 때부터 사업을 하시는 아버지 덕분에 강남 8학군에서 자랐으며 서울 언북초등학교 졸업, 언주중학교 졸업, 그리고 1997년 17살 진선여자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고 아는 모델 언니를 따라갔다가 얼떨결에 패션 잡지의 표지 모델로 발탁되면서 연예계에 데뷔를 하게 되죠. 이후 1998년 18살 드라마 내 마음을 뺏어봐를 통해 데뷔를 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모델로 활동할 때까지만 해도 본명인 왕지현으로 활동했지만 이 드라마의 PD가 전지현을 캐스팅할 때 왕이라는 성이 지현이라는 이름과 어울리지 않는 것 같다며 전지현이라는 예명을 만들어주게 되면서 이때부터 전지현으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무렵 현재도 방송 중인 SBS 인기가요 MC로 발탁되는데 첫 방송부터 실수를 하여 시청자들에게 쓴소리를 듣게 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진행이 안정되어 불호 반응이 점차 사라지게 되죠. 그 다음에 1999년 19살 영화 화이트 발렌타인을 통해 스크린 데뷔를 하게 되고 지금은 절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이병헌, 송승헌, 김하늘, 한고은, 차태현 등등과 함께 드라마 해피투게더 출연, 잠뱅이 광고 출연, 테크노 댄스를 추어 대중들에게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한 삼성 마이젯 프린트 광고 출연, 셀프카메라 with GOD 출연, 그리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됩니다. 이듬해인 2000년 20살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 진학, 2000년부터 2011년까지 무려 11년 동안 엘라스틴 광고 출연, 예능 GOD의 육아일기 출연, 그리고 영화 시월애에 출연하게 되죠. 이후 2001년 21살 지금의 전지현을 만들어준 거라 해도 과언이 아닌 영화 엽기적인 그녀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영화가 나온 지 20년이 지난 지금에도 엽기적인 그녀에서 나온 대사와 장면들이 회자되고 있으며 현재 국민 첫사랑이라고 불리는 수지가 있기 전에 원조 국민 첫사랑으로 당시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에서 엄청난 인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엽기적인 그녀 이후 1년 동안 영화 시나리오의 80%에 전지현 아니면 안 됨 이라는 조항이 달렸다는 썰이 있죠. 이후 2005년까지 지오다노 광고에 출연하게 되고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영화 엽기적인 그녀로 여자 인기상과 데뷔 5년 만에 여우주연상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2002년 22살 2% 부족할 때 광고 출연, 가수 유미의 노래 사랑은 언제나 목마르다 뮤직비디오 출연, 2003년 23살 영화 4인용 식탁 출연, 동국대학교 학사 졸업. 2004년 24살 영화 내 여자친구를 소개합니다 출연. 2006년 26살 17차 광고 출연, 애니콜 광고 출연, 영화 데이지 출연. 2008년 28살 영화 슈퍼맨이었던 사나이 출연. 2009년 29살 영화 블러드 출연, 일본 예능 출연. 2011년 31살 미개봉 영화 설아와 비밀의 부채에 출연하게 되지만 엽기적인 그녀를 뛰어넘는 대표작에는 나오지 않고 광고에만 출연한다며 비난을 받게 되죠. 그러나 이듬해인 2012년 32살 최종 관객 수 1298만 명을 기록한 영화 도둑들에 출연하면서 비난은 쏙 들어가게 되고 몇 년 동안 변치 않은 미모와 연기에 다들 감탄만 하게 됩니다. 그리고 도둑들이 개봉하기 전 4월 결혼을 하게 되죠. 이후 2013년 33살 최종 관객 수 716만 명을 기록하며 또 한 번 흥행에 성공한 영화 베를린의 출연을 시작으로 엽기적인 그녀 이후 또 한 번 엄청난 인기를 얻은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당시 경쟁했던 드라마들 중에서 단연 1등이었으며 전지현이 착용하고 사용한 제품들은 모두 완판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과 동남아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고 전지현이 보여준 치맥 먹방 때문인지 당시 중국에서 치맥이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고 전해지고 있죠. 그리고 2014년 34살 클라우드 광고 출연, 현재까지도 TV에 나오고 있는 BHC 광고에 출연하게 되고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로 인스타일상, 한류스타상, 연기자상, 10대 스타상, 프로듀서상, 같이 출연한 배우 김수현과 베스트 커플상, 그리고 두 번의 대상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2015년 35살 영화 암살 출연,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영화 암살로 최고의 여자 배우상, 대통령 표창, 여우주연상 수상. 2016년 36살 드라마 푸른 바다의 전설 출연, 2019년 39살 마켓컬리 광고 출연, 2020년 40살 H는 묵음인 바프 광고 출연, 네파 광고 출연, 넷플릭스 드라마 킹덤 시즌2에 특별 출연하게 되죠. 이후 2021년 41살 방영 예정인 드라마 지리산 출연, 그리고 킹덤 아신전에 출연하면서 97년 17살 때부터 41살 현재까지 변하지 않는 미모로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배우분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재생 목록에서 배우들의 성장 과정 선택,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